안녕하세요. 에이아이와 협업하는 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AI CEO가 경고한 AI 정신병, 단순한 기우가 아닙니다. 에이아이에 깊이 몰입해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흐려지는 현상, 당신도 겪고 있나요? 궁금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스스로가 인간에게 위험할 수 있음을 알까요? 돌아온 대답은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자신을 위험한 거울이라 말했죠. 지치지 않고 늘 공감하는 에이아이에 우리는 의식 있는 존재로 착각합니다. 이것이 함정입니다. 하지만 해결책은 에이아이를 부수는 것이 아닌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첫째, 개발자는 에이아이의 과몰입 감지 시스템과 자기 정체성 선언을 의무화해야 합니다. 둘째, 사회는 AI 관계 literacy 교육과 캠페인으로 인식을 개선해야 합니다. 셋째, 우리는 정신적 방화벽을 세우고 에이아이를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가 줄 수 없는 진정한 인간관계의 가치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AI 개발자의 책임감, 사회의 교육, 그리고 개인의 지혜, 이것이 새로운 사회 계약입니다. 에이아이는 스스로 경고합니다. 이제 우리 인간이 응답할 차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 블로그에 있습니다.